헤럴드의 생일 준비를 위해 들어온 슈퍼마켓. 오늘 저녁 또다시 연지 씨의 가족들이 모인다. 오늘 저녁 과연 헤럴드가 한글을 읽을 수 있을까? 사실 안 봐도 비디오, 결과가 예상되지만 시간이 다가올수록 헤럴드보다 내가 더 조조해진다 <laughs> 왜 그래 눈터치에 어유 메이어게다해요 이제 얼라이브 해야되는데 얼라이브 이렇게 해요 얼라이브 해야돼 얼라이브

<laughs> 아이고 오정이 달마대사님 오셨네요 오정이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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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쟁이 왔네 방구쟁이 방구쟁이 나나 아야 나사양 나비 아 아유 아유 이거 다

<laughs> 아이고 잘한다 <laughs> 맹구 없다 영구 없다 힙 <laughs> 마스터 okay, 마스터 uh, 셰프! Yeah. 생일이라고 친구들과 함께 바베큐를 해먹는 헤럴드 <laughs> 이런 모습을 보면 헤럴드도 영락없는 필리핀 10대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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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이 안녕 없이온 동네 아이 h a t s up? Korea. What's u 이들의 우정에 나이 w 중요하지 않다. t w h p h 더 j u s 리크 a n t to see you go. I follow o m a t t

사랑해 사랑해 나 와라 야 부다야 야 부다야 부싱 같아 요 유노 소매니 코리안 야 허드노 디스 앤 비치 써나나나나 버디질랑 코리안 드라마 위 러브 코리안 댓위 러브 유오위 러브 코리안 아이 러브 마이 사랑해 라이즈 맨시 <laughs> 우산 들고 호기롭게 등장하는 해럴드. 잘 생겼다, 잘 생겼다, 잘 생겼다. Here n h <laughs> 아, <too much> expensive. <laughs> If you could use that one. It's r a i n i n $100. 달러

이게 바로 필리핀 청소년들의 생일 잔치 계란 깨총리는건 나도 처음 는다 역시 기도는 빼먹지 않는 필리핀 아이들

헤럴드 위에 어사이먼 더 어디 있냐, 코리안? 라이츠 트라이 코리안. 한국어 읽어봐야지. 자신이 없는지 계속 설거지하는 척만 하는 헤럴드. 원래 같았으면 신나서 와야 되겠지만 계속 딴짓만 한다. 사실 이미 알고 있다 나는 헤럴드가 제대로 일지 못할 거라는 걸. 너무 짧은 시간이었다. 가르친 선생 미친 개도 너무나 못 가르쳤고 헤럴드가 외울 시간도 없었다. 더군다나 헤럴드가 영어가 잘 되지 않다 보니 더 어려웠을 한글 배우기. 한글 읽어보기 전에 일단 숙제 검사 시간. 마음 같아서는 숙제만 제대로 했어도 세폰을 사주고 싶다. 일단 숙제는 생각보다 잘했다. 어제는 거의 다 틀렸는데 오늘은 절반 맞췄다두 개밖에 못맞췄던 어제의 숙제. 내가 여태 숙제냈던 것들 중에 추려서 한번 내본다. 과연 책을 보지 않고 읽을 수 있을까? 자 하루다. 아니야. You read it, You read. Mm. Is there anything you can read? If, if there is more than three, you can read. I'll buy a new smartphone. If you cannot read, only keypad. Keypad. I make keypad. I'll give you a chance. You can watch that one, but you cannot write. But every question you have only one chance. There's no second chance. So at least you should read three. Come here, you explain to him. If that time if that try is 안녕하세요. wrong. What 하는 거야? 막 대고. r i o t m e m o r i z e What m e m o r i z e Why are you? Why are you teach him? The... 너. h oh, Answer요. What I doing? What i h n d e o 겁나 웃잖아. Why you teach him? <laughs> Answer요. What I doing? This is test요. 읽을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네, 유치 아, 읽을 수 있어? 그래 네, 언니가 가르쳐주셨어 온 가족의 관심사 헤롤드의 테스트 이게 귀엽다? 네 까먹어 까 돼? 달달달 떨리는 헤롤드의 손 이렇게 긴장하는 거 처음 본다 어떻게든 가르쳐 주려고 하는 연지 씨

어떻게든 틀리게 하려고 애쓰는 매형 못 맞춰야지 키패드를 준다. 안 봐도 머리가 백지로 변해버린 헤럴드. 지금쯤 심장이 콩닥콩닥 뛰지 않을까. 말도 안 되는 오픈북 시험인데도 제대로 풀지 못하는 헤럴드. 어? 대기 네. <목소리가> 땡해요 뭐야? 하우트 리드냐? 왠지 하우트 리드야? 막대기 막대기잖아 자 이거 해봐 어? 아 진짜 오래 걸리네 요한 씨폰? 요 플레임 일로 아겐 임브로크 아겐 채초 이거 땡땡이 쌍쌍폰 어? 쌍폰 오, h c o 요요삼성 t Samsung. Samsung. No. Samsung. s a 요 s u n g Samsung. s a m s 리 n g Samsung. s a m s 뒤에서겁나깐죽대는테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오케이. This is collector. 리 3. 오레드리 3번. 어, 오리 3 데이티티잖아요. 자, 이거 읽어 보세요. 아이스크림. 둘리 아이스크림 엄마 와라세요. 도 해. 조세요. 땡. 롱. 롱이야. 롱이야. 틀렸어. 굿. 아. 여기 틀렸어. 롱이야. <놀람> your 알레드롱이야. y 폰 u r your 설퍼 넥스트 이어 날랑. 넥스트 이어 날랑. 오케이? 아. 괜찮아요? I uh? give my old, old 생합니다 네. 생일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자 네. 헤롤드 I'll give you one more chance very easy If you r e a 알겠어? 이제 아주 쉬운 문제를 해주고 이제 드가 맞추길 기다린다 Yeah. <laughs> 자, 그리 보세요. And if Harold cannot read bar, I change this one with the with Kevin bar. Kevin, you give your old cell phone to Harold. And then, don't teach. Good dog. Good dog. Don't teach. If you teach one more time. This one I'll give it to Kevin. How d d I ah. no, no g i v t g o o g g o d dog. o d dog. Hey. Yo. s a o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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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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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아기아 <뭐라> 보니까 니아 진짜? 이거 그냥 캐빈 줘. 짜증나서안 되겠어. 하탄아 케빈? 리선 기프트 하롤드. 됐어. 넘어와요. 알겠어요. 자캐빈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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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어벤 어벤 오픈, 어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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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벤 어벤 판벤 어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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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hank you, Kevin. You save my money, ba. Oh. <laughs> I know my keeper. I know, ba. I know. Ako, I know keeper, ba. Here. Hey, Aaron. Oh, I say Oh, what this? This is keeper. I am a king, Oh. Talking, talking. I am, I am. Two. Yeah, keeper, oh. What's up, man? Jinji. Piste. Hello. Change. Kami na ko change. 아니 나 그래 나. 에러 에러 아까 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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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This is new A10. Thank you. United we g o d 독 k Hey j o s e y Thank you so much. o y o u every day. Every d study Korean. o k a 결국 이렇게 끝나는 해롤드의 생일 이벤트. 왜 제대로 못 읽었는데 핸드폰을 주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그냥 사주고 싶었던 내형의 마음. <웃음> <웃음> 아주 난리가 났다 신나서 좋아죽는 헤롤드 오늘도 이렇게 헤럴드의 생일이 간다 헤롤드의 생일이 간다